네, 안녕하세요. 푸핑입니다. 오늘은요, 곡지를 하나 할 거예요. 먼저 <clears throat> 곡지를 하나 할 건데, 제가 프리파라 팸을 구해요. 그림 그리는 팸이고요. 직접 이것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먼저 3명이 있는데, 여기 일단 보시면 일단 3명만 할게요. 가 있죠. 일단 제가 라라를 그릴 거고요. 미레랑 소피를 구하는데요. 혹시 2명 이상 더 나올 수 있으면, 나올 것 같으면, 2명 더 나올 것 같으면, 2명 이상 나오면요. 3명을 일단 시오 드레싱 파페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싱 파페 팀을 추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4명이나 그렇게 나왔다면 솔라미 스마일 말고 원하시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 해도 되고요. 라라 빼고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라라 빼고 고르시면 되고요. 어떤 애들 해도 상관은 없어요. 저도 라라만 아니면 돼요, 일단. 자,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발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그림 그리는 분이면 더 좋고요. 일단 그림 그리는 팸이니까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원하는 캐릭터를 고르시면 되고, 미레랑 소피는 무조건 들어와 주셨으면 해요. 자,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